수지구청역에 오늘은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3번 출구 나오라고 해서 갈 건데요. 오늘은 베이커리를 가는 게 아니라 르아쉬 창고 촬영을 갈 겁니다. 홍 대표랑 같이 갈 거고요. 여기에서 홍 대표가 저를 픽업해서 홍 대표 차를 타고 창고까지 갈 예정입니다. 저기 오네요. 저기 오네. 저미니. 더워씨.
덥지? 아,
땀이 완전 땀이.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어딜 가는 겁니까?
창고로 갑니다. 밀가루 전용 창고.
여기서 수지구청역에서 얼마나 걸립니까?
한 15분?
15분?
네.
여기다 구한 이유가 뭐예요? 여기다 구한 이유가?
일단 첫 번째로 집에서 가깝고, 두 번째로 서울 경기 지역 재료상이 그 같은 창고에 옆에 동을 써요.
아, 그러면 장점이 뭐가 있죠?
장점은 일단 물류비가 절약이 되고, 재료상에서도 한 번에 많이 받아놓지 않아도 되니까 필요할 때마다 가지고 가면 되거든요.
아, 그럼 신속하게.
그러니까 저희가 관리가 잘 되어 있으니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에 한 번 받을 거 뭐 일주일에 두세 번에 나눠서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 이익이죠. 그쪽에서도 공간 세이브도 되고, 그 다음에 벌레나 습기 걱정 안 해도 되고.
아니면 거기 창고도 근데 습 관리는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근데 저희처럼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는다든지 이렇게 되어 있진 않으니까.
아, 에어컨을 그러면 계속 틀어놔요? 24시간?
네.
전기세가 많이 나오겠는데요?
네, 많이 나와요.
<laughs> 전기비가 꽤 많이 나오겠는데?
많이 나와요. 정말 비싸요. 그래도 이제 여름철에는 진짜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의외로 겨울철에도 많이 나와요.
겨울철에 왜 많이 나오지?
겨울철에 눈 오면은 또 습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아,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재료상은. 왜냐면은 이미 냉장 창고, 냉동 창고만으로도 전력을 어마무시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저처럼 365일 24시간 이렇게 틀어놓을 수는 없죠.
원래 어디 있었죠, 창고가?
원래는 여주
여주에 있다가 언제 옮겨온 거예요?
1월 중순.
그 습도가 몇 도 정도로 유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답이 있어?
보통 답이 딱 정해져 있지는 않는데 일반적으로 40%에서 60% 사이를 이제 보통은 적정 습도라고 해서 추천을 하죠.
밀가루를 수입하는 회사들은 다 이런 식의 창고를 그럼 갖고 있나?
아, 그렇진 않아요. 그냥 일반 창고 쓰는 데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뭐 유기농 밀가루 하는 데 같은 경우는 이제 냉장 창고에다가 보관을 해요. 근데 난 냉장 창고를 안 한 이유가 뭐냐면, 냉장 창고는 보통 5도에서 10도 사이에서 이제 보관이 되는데, 뭐 비용, 첫 번째 비용도 비용이지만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이런 여름철에는 습도가 관리돼서 좋고 벌레도 안 생겨서 좋지만, 냉장 창고에서 나오는 순간 밖에 온도 때문에 결로가 생겨서 포대가 젖어요.
그럼 그게 또 곰팡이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밀가루 자체가 젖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냉장 창고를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그 문은 왜 닫으시는 거예요?
첫 번째 벌레, 두 번째 습기, 이걸 막기 위해서 문을 일부러 하나를 더 달았어요. 원래는 문 하나짜리야. 근데 문이 하나 더 있으면은 벌레를 한 번 더 걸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도 한 번 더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문을 하나 더 달았고요. 그 다음에 비닐 커튼을 단 것도 이게 있으면은 벌레들이 그래도 조금은 좀 덜 들어와요. 이제 안 했을 때 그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리고 요 색깔도 벌레들이 싫어하는 색깔이라 잘 접근을 잘 안 하고, 그러니까 벌레들이 이게 있으면은 틈이 있어도 요 주위에서만 돌다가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예. 특히 밀가루 같은 경우는 나방이 가장 심각한 문제인데, 그 나방이 사실 잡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눈에 잘 안 띄어요. 우리나라 거 되게 작아서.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막아놨고, 그 다음에 중문,
와, 춥네. 야, 이걸 하루 종일 이렇게 돼 있다고? 이건 뭐야?
제습기.
현재 습도 54도, 설정 습도 35도. 이게 지금 위에 있는 숫자랑 밑에 있는 숫자가 뭐야?
이게 위에 있는 게 온도, 밑에 있는 게 습도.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이 온도야? 19도 정도?
사실 여름철에는 19도 정도 하고 5월 달에는 한 17.6에서 18도? 장마철이라 습도가 높아서 저 히터를 틀어놔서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습도 잡는데 이것저것 다 해보니까 에어컨보다는 히터가 훨씬 효과가 좋아요.
히터를 틀어놨어.
근데 이제 히터를 틀어놓으면은 기온이 또 올라가서, 사실 기온이 높을수록 벌레들이 활동을 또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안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20도 아래로 계속 낮추려고 노력을 하죠.
여기는 계속 저러고 틀어놓는 거야?
네.
히터랑 에어컨을 다?
지금 어떤 게 히터고 어떤 게 에어컨이야?
두 개, 천장에 있는 거 두 개 다 이제 냉난방이 동시에 되는 건데, 앞에 쪽을 에어컨으로 해놓고 이제 가운데에 있는 쪽, 이쪽을 히터로 지금은 쓰고 있어요.
저 끝에 에어컨이 하나 더 있고.
네.
선풍기랑 에어컨을 항상 틀어놓는다고?
네. 아, 선풍기는 항상은 아니야. 모터가 열받으면 불이 날 수도 있어서 퇴근할 땐 꺼놓고 여기 있을 때는 켜놓고, 그 제습기 한 대 더.
그러니까
여기는 앞쪽보다 조금 습도가 나아져. 큰 에어컨이랑 이게 제습기가 같이 있어서.
이게 평상시에 있는 거에 비해서 얼마나 있는 거야?
예?
평상시에 있는 거에 비해서 얼마나 차 있는 거야?
아, 지금 평상시에 한 40% 정도? 원래는 저쪽 끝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다 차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씩 해서 한 이만큼씩까지 차 있었죠.
지금 많이 비어 있는 거네.
좀 많이 비어 있죠. 배가 또 늦어지다 보니까. shipping mark라고 해서 프랑스에서 이제 보내주는 건데, 이제 제품명이 있고, 제가 이제 발주한 오더의 번호가 있고, 그리고 이제 로트 번호라고 해서 얘들이 생산했을 때 그 생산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번호를 갖고 그쪽에다 문의를 하면은 거기는 다 로트별로 그 샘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확인해서 이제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아래는 유통기한 9월 14일까지. 사실은 지금 9월 달 거보다 9월 달 거는 얘가 그 다음 달에 생산이 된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여기 FAB가 이게 프랑스어로 Production Fabrication이라고 해서 1월 13일에 생산이 된 건데, 내수용 스티커를 붙여서 보내는 바람에 여기 보시면 뭐 여기 저희 제품 별도 표기일까지 해서 따로 한국에서 붙였어요, 스티커를. 그래서 별도 표기일이 7월 13일. 근데 이거를 원래 우리가 먼저 원래 선입 선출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오는 바람에 후입 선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팔고 저 제품들을 이제 나중에 팔기 시작했는데 워낙 이게 양이 많았어가지고 그래도 다 팔았는데 이제 하나 남은 거를 못 보고 뒤늦게 한 거죠. 그래서 팔고 요만큼은 이제 결국은 폐기.
이걸 다 폐기해야 된다고?
네. 저쪽에 가면 우리 폐기할 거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근데 아직 폐기 날짜 직전이라 너무 마음이 아파서 차마 갖다 버릴 수는 없고.
자, 폐기하는 거 쌓여있는 거 보러 가시죠. 쌓이는 거 찍으러 갑시다. 쌓이는 것도 좀 찍어야지.
아, 그건 진짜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 찍어줘야지.
가슴 아픈 현실이에요.
와,
더워.
안경. 와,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안경이 곧바로.
뿌해지죠? 저기에 있는 밀가루들이 다 폐기할 거야. 때론도 있고 65도 있고 파포난 거, 뭐 유통기한 지난 거, 이런 것들이 좀 쭉 쌓여 있어요. 이렇게 벌들이 모이나 몰라. 통밀, 호밀 할 거 없이 다.
와, 가까이 못 가겠다. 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폐기물 업체 불러다가 우리 여기 2층이 원단 재단하는 재단 공장이라 이제 여기 폐기물 버릴 때 같이 버리는 걸로.
아니 근데 왜 저렇게 벌들이 보이지?
통밀에 무슨 그게 있나 봐. 그래서 벌들이 이상하게 통밀에 한 150에만 이렇게 몰려들더라고. 이게 비가 오니까 다 터져서 빨리 이거 냄새도 나서. 실제적으로 밀가루가 온 지 6개월 정도, 6개월도 안 됐구나 아직. 1월 10 며칠 날 왔으니까.
저게 다 비용인 거 아니야?
저게 다 비용이야. 내 거, 뭐 저기 재료 산 거.